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분당구 율동 그 신축빌라 더포레 윤을 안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집은 제가 오픈할 때부터 안내드렸던 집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이제 103동 1층 세대인데요. 얘는 이제 자녀 세대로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 분양이 됐고, 지금 101동, 102동, 103동 쪽에 한두 세대뿐이 없다 보니까 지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103동 같은 경우는 층이 한 세대로 해가지고 나와 있는 구조다 보니까 사실은 이 집도 이제 분양이 됐다가 이제 계약이 깨져 있는 상태로 이제 다시 나온 집인데요. 지금 층이 한 세대 하다 보니까 사생활 보호도 되실 것 같고, 그리고 면적이 좀 넓은 편입니다. 지금 참고로 더포레 율 같은 경우는 전용으로 따지면 한 12평부터 한 15평 되고요. 그리고 이제 확장해서 10평씩 확장했으니까 넓기는 되게 넓은데, 지금 103동 같은 경우 그 중에서도 제일 넓은 평수에 들어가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지하 주차장부터 지상 주차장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는 구조고요. 뭐 전망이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 남향 배치로 되다 보니까 전망이 괜찮은 편이고, 그리고 이제 향도 괜찮고요. 방 3개 욕실 2개로 나와 있는 집인데, 뭐 기본적으로 뭐 도시가스는 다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뭐 더포레 율 같은 경우는 율동공원이 있다 보니까 뭐 전원 같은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편의시설은 서현역까지 나가셔야 되는데 거리는 한 2.8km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거리지만 자가용으로 이용하신다면 한 10분 내외 거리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학교도 뭐 초중고도 이제 서현 쪽으로 이제 나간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평상시 전원 같은 생활을 원하셨다 그러면 아마 요 율동 쪽 맞으실 것 같고요. 가격대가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뭐 분당 성남 쪽도 한 6억 7억 넘어가는데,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5억 7,500 정도 되니까 아직까지는 이제 6억이 안 넘어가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승강기부터 시작해가지고 편의시설이 너무 잘 돼 있는 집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제 주차 라인하고 주차 시설을 조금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대신에 이제 뭐 차는 세대당 한 대씩 다 이제 기본적으로 돼 있는데, 뭐 두 대 이상은 이제 요 율동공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공원 쪽으로 이제 주차 시설도 이용 가능하시니까요. 그런 건 이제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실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 보시면 바로 일괄 소등 스위치, 그리고 벽 쪽으로 흑색 더 거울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시공해 놨고요. 그리고 중문 3중 슬라이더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발장 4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타일로 벽체하고 이제 시공해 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지금 시공된 상태고요. 여기 103동 같은 경우는 층이 한 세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용 면적은 16평에 확장이 26평 정도 되는 그런 집 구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층이 한 세대다 보니까 아주 넓게 지금 나와 있는 구조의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거실, 주방 나와 있고요. 방 구조로 이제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 작은 방부터 해가지고 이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바로 현관 입구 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첫 번째 작은 방도 아주 무난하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뭐 이중 창호, 그리고 바닥 이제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뭐 면적은 아주 잘 나 있어가지고 책상하고 침대 놓으셔도 생활하시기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거실 주방인데요. 제가 이제 주방부터 좀 안내 드리겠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디귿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 구조고 상부장 하부장 아주 예쁘게 나와 있고요. 지금 제가 문을 열어놨는데 바로 뒤편으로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조명 쪽으로 해가지고 식탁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바로 뒤편으로 이제 냉장고 2대 자리 공간 있고요. 이렇게 환기창도 되게 크게 빼놔가지고 채광 환기 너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이제 전기쿠타 3구 후드 노출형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 싱크볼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지금 시공된 게 이제 특징이고요. 냉장고 자리, 그리고 이제 식탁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여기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문 설치를 해놔가지고 지금 뭐 처음 오신 분들은 다용도실을 잘 못 찾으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입구 쪽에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 건조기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상부장하고 하부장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방 쪽에 수납 공간은 충분하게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크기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으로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앞돌 자리를 이쪽으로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소파를 이쪽으로 놓으시면은 배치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 실링팬 천정에 매립돼 있고요. 설치가 돼 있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돼 있고, 라인 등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향이 남향이다 보니까 채광하고 환기 너무도 괜찮고요. 그리고 또 여기 1층인데 요 앞쪽에 이렇게 산 쪽이 야산 조그만한 게 있기 때문에 뭐 프라이빗하게 전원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층이 한 세대니까 옆집에 그런 눈치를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으로 이제 안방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안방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지금 크게 나와 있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 환기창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뭐 채광 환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뒤편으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렇게 뭐 안방도 뭐 침대 들어 놓으셔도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위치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 들어갈 입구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양쪽으로 붙박이장이 시공된 게 또 특징입니다. 여기 이게 있기 때문에 뭐 침대만 놓으셔도 크게 생활하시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을 보시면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요. 거울, 그리고 수납장, 선반, 세면대, 그리고 비데가 이거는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타일도 아주 예쁘게 고급스럽게 지금 나온 게 이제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더포레 유는요, 면적이 되게 잘 뺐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확장을 되게 잘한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요 두 번째 작은 방도 뭐 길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길쭉하게 지금 잘 나와 있고요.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채광 환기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공용욕실인데요. 공용욕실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욕조가 만들어져 있고요. 샤워 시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형 수납장, 세면대, 그리고 선반, 비데가 시공되어 있고 타일도 아주 고급스럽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요 더포레 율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잔여 세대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분양이 거의 다 끝났고요. 지금 101동 같은 복층형 그런 구조의 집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일반층은 이제 여기하고 이제 102동 쪽에 2층에 이제 나와 있는데요. 지금 뭐 분양가가 괜찮았었고 면적이 괜찮다 보니까 너무 인기 있게 마감 다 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세개동으로 해가지고 가구수도 돼 있는 상태고, 그리고 기존에 뭐 프라임 힐즈라고 1단지를 제가 분양했었는데 같은 이제 단지인데 이제 이름이 바뀌어서 이제 좀 분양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는 단지들입니다. 뭐 분당 쪽이야 워낙 인프라들도 괜찮고, 그리고 또 이제 요 율동 같은 경우는 율동공원이 있다 보니까 주말에 이제 많이들 놀러 오시는데요. 그거를 빼놓고 보면은 요 동네는 아주 전원 같은 동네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이제 많은 집들이 없으니까 빨리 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